조셉 머피의 확언에서 나만의 빛, 우월함에 대해서 말하는 것을 들으며 생각합니다. 우리는 내가 우월한 부분은 하나도 없다고, 나의 존재 가치는 별로 대단한 것이 없다고 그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엄청 큰 꿈과 비전을 갖고 매일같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당장에 보이는 결과물은 없어도 저는 매우 즐겁고 기대하고 설렙니다. 내가 우월하냐고요? 아니요. 그건 잘 모르겠지만 우리는 모두가 탁월한 사람들입니다. 나는 너무나 그 부분이 뛰어나서 잘 모르는, 남들도 다 잘하는 거 아니야 라고 오해하는 나만의 탁월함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것을 찾아내기 위해서 우리는 자기 발견을 해야 합니다. 자신에 대해서 알아가야 합니다.